안녕하세요. 주간 별자리 운세의 조은입니다. 이번 주 목요일은 제헌절, 광복절, 개천절, 그리고 한글의 날과 함께 우리나라 5대 국경일인 3.1절이죠. 그런데 요즘 3.1절이 어떤 날인지조차 모르는 아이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그런데 요즘 3.1절이 어떤 날인지조차 모르는 아이들이 참 많더라고요. 공휴일에 밀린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지만 독립기념관이나 유관순 열사기념관 같은 의미 있는 곳을 찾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우리 아이들에게 3.1절에 대한 설명도 해주고 함께 태극기도 게양한다면 참 뜻깊은 하루가 될 듯하네요. 자, 그럼 3월 첫째 주 주간 별자리 운세 시작해볼까요? 3월 첫째 주 사수자리 운세 보겠습니다. 막연한 불안감을 떨쳐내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야 하는 한 주네요. 자꾸 무언가를 잊어버리기 쉬운 시기입니다. 날씨와는 어울리지 않게 몸과 마음이 나른해질 수도 있겠네요. 자신의 스케줄을 확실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. 특히 직장인이라면 하루 일과를 마무리할 때 놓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네요. 가까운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당신의 앞날은 생각보다 밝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있지도 않은 일 때문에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. 작은 행운들이 찾아오는 한 주가 될 테니 마음을 편하게 가지셔도 되겠네요. 애정운 살펴볼게요. 싱글인 분의 경우 애정운과 관련해서 특히 행운이 따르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. 우연처럼 다가오는 이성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만난 이성이 당신의 인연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커플인 경우라면 상대방으로부터 선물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당신 또한 이에 대해 작은 보답을 한다면 두 사람의 사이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겠네요. 다음은 금전운입니다. 재물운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다만 물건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. 특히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는 지갑이나 휴대폰, 안경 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. 한편 학생이라면 가까운 사람에게 용돈을 받을 운도 있으니 기대해 보셔도 좋겠네요. 3월 첫째 주 사수자리에게 행운을 주는 숫자는 3번 그리고 4번입니다. 행운의 물건은 컵, 행운의 장소는 노천탕, 행운의 색깔은 짙은 푸른색이네요. 3월 첫째 주 운세 예보 어떠셨나요? 운세는 재미로만 볼 뿐 맹신하면 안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요. 좀 더 자세한 운세 정보는 다음 운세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만나보신 소중한 운세 정보는 천상의 인연을 맺어주는 산수도인과 횡성 최초 유일한 한우사골국 전문업체인 착한 사골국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.